샌딩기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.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샌딩기 베스트 쓰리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고민노노. 첫째, 툴콘 전기샌더 TOS 백삼십오, 가격 이만 사백칠십 원, 평점 사 점 오 점, 백삼십오 와트의 강력한 파워로 작업 능률이 좋고 금속, 목재, 곡면사상 등 다용도로 사용 가능함. 둘째, 스탠리 에스에스 삼십오 인치 삼백 와트 전기원형 샌더기, 가격 사만 육천칠백구십 원, 평점 사 점 오 점, 고무 그립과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더욱 편안하며 먼지 밀봉이 우수하여 사용이 편리함. 셋째, 디월트 원형 샌더기 디더블유 이육사이삼 케이알, 가격 구만 팔천백삼십 원, 평점 사 점 오 점, 믿을 수 있는 품질의 디월트 오 인치 원형 오비탈 샌더 제품으로 오 단계 파워 조절이 가능함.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. 고민노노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,